안 돼, 이러면. 밤 되면 안 돼, 밤 되면. 오, 야, 야. 일단은 이거 다 가지고 갑시다. 빨리, 빨리 만들어야 돼, 이거. 빨리 만들어야 돼. 진짜 이거 큰일 나, 이거. 안 그러면은. <clears throat> 잠깐만. B에서. 아, 여기 있다, 이거. 이거. 이게 그거지. 이거 만들어야 되는데, 이거. 아이씨. 꺼져봐! 꺼져봐. 좋았어. 이거를 만들고 저기 있는 거를 다 가져가자. 에이, 제 욕심이 얼마나. 검소한 사람입니다, 검소한 사람. 저보다 검소한 사람 한 명도 못 봤어요. 이때까지 살면서. 저보다 검소한 사람은 한 명도 없어, 진짜로. 제가 이때까지 살면서 세상 사람들 다 만나봤는데 저보다 검소한 사람들은 한 명도 못 봤습니다. 자, 고기 먹고. 오, 됐다, 됐다, 됐다. 오, 이거 금방 짓네. 자, 아이씨, 꺼져봐. 지금 약간 좀 그렇긴 한데, 이르긴 한데, 이거 어떡하지, 그런데? 잠깐만. 이거 잠깐 어두운데, 잠깐만. 야야야, 잠깐만, 진짜로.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빨리 담아서 오자, 빨리. 안 보여. 아씨. 큰일 났네. 일단은, 이거를 내일 하자, 내일. 잠깐만, 안 보여, 안 보여. 나무까지 좀, 나무까지, 나무까지. 잠깐만, 나무까지, 나무까지, 나무까지. 무서워, 잠깐만. 아, 진짜 무서워. 나 밤 별로 안 좋아하는데. 자, 잠깐만, 잠깐만. 여기다가 1인용 텐트 하나 짓자. 잠깐만. 안 보여, 안 보여. 잠깐만, 집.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잠깐만. 여기, 여기. 잠깐만, 잠깐만. 야, 야, 안 보여. 진짜 안 보여. 이거 어떡해. 오, 진짜 안 보여. 어떡하지? 나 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와, 진짜 안 보여. 진짜 안 보여요, 진짜. 일단은 6개만 더 구하면 되는데, 이거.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제발. 제발 안 돼. 자, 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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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자. 빨리 만들어서 자야 돼. 빨리, 빨리. 일단 이거 먹고. 아, 두 개, 두 개. 마지막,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잠깐만. 잠깐만, 두 개. 두 개 어딨어, 두 개. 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 다행이다. 우와. 진짜 안 보여, 아예. 아, 너무 싫다, 진짜. 어둠. 아. 됐다, 됐다. 자, 일단 저장하고. 자, 저장하고.
자자자자자. 와. 와. 아, 필요 없어, 저거. 이제는, 자, 아침이 됐으니까 다시 집 만듭시다. 집 만들어야지. 사람은 집 지어야 돼, 집. 오, 야, 야, 뭐야, 뭐야, 뭐야. 오, 야, 많다. 룰루룰루. 길어 보이는 다리. 자, 일단 끄고. 좋았어, 좋았어. 자연인을 준비한다니 아직 거기까지 안 갔습니다. 아직까지는 양호합니다. 빨리 집 만들자. 집 만들어야지. 집을 만들어야 돼, 빨리. 저도 빨리 집 만들고 그 안에서 좀, 여러 가지 좀 만들고 하고 싶습니다. 자, C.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2. 이거 하나면 되겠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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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자, 가자, 가자. 집 가자, 집. 뚜뚜뚜뚜뚜루루뚜루뚜루루루루루. 오, 좋았어. 여기다 두고. 오케이. 와, 금방금방 나오네. 봐봐요. 하루만 뻑이면은 이거 금방금방 만든다니까. 와, 진짜 편하다, 이거. 웃긴 노래요? 웃긴 노래가 제가 없어가지고. 혹한기 캠프? 에이. 하긴, 식인종이란 게 요즘 시대에 있을 수가 없지. 뚜뚜루뚜루. 좋았어. 지금 BGM 안 들립니까? 지금 BGM 해놓긴 했는데, 이 정도면은 괜찮은 BGM 아닌가? 오, 여기 많다. 내가 이렇게 많이 해놨나? 생각보다 많이 해놨네? 생각보다 많이 해놨다, 이거. 오. 이거요? 이거는 티머시기에서 받았습니다. 티머시기에서 받았어요. 자, 일단 나무를 까자.
좋았어, 좋았어. 빨리 나무 까고. 잠깐, 나 지금 배고픈데? 나 좀 까먹자. 오, 좋아. 오, 꽉 차네. 오케이, 오케이. 자, 나무 까고. 설마, 아, 일로 안 오면 됐어. 나무 까자, 나무 까자. 제가 옛날에, 아까 전에 햄스터 얘기하다가 말았는데, 제가 옛날에 햄스터를 키웠었는데, 예능덱? 예능덱이랄 게 있나? 저는 거의 예능이라고 할 수준의 주력덱을 하기 때문에. 종이비행기 덱은 뭐지? 종이비행기 덱이 뭡니까? 오, 좋았어, 좋았어. 잠깐만. 얼로 나왔니? 오케이. 아, 그거 있습니다. 이치덱 있습니다. 이치덱. 이치덱 있어요. 만들어봤는데 좋진 않더라고요. 좋진 않아요. 절대 좋지 않아, 그거는. 그냥 진짜 컴퓨터 까먹을 때 하는 거지. 이치덱은 당연히 있지. 지금 그리고 나, 여기 내 거 여기 있다. 너무 안 좋더라고요, 인간적으로. 제가 해보려고 했는데, 제가 레이레이도 해봤고 다 해봤는데 너무 안 좋더라고요. 됐다, 됐다. 가자. 어우. 왜 이래, 이거. 여기 맞나? 여기다, 여기다. 자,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아씨. 꺼져봐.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얘 진짜 얼마 안 남았어, 이제. 거의 다 됐어요. 다 됐어, 됐어. 자, 앞으로. 자, 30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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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개. 다른 유희왕이요? 다른 유희왕이라고 할 게 있나? 다른 유희왕 게임이 있나? 그, 태그 토너먼트, 태그? 태그포스? 뭔가 있긴 있는데, 그런데 그거는 외국어라서 하기가 힘들어요, 외국어라서. 제가 잠깐 해봤는데, 제가 잠깐 해봤어요, 태그 프로를. 아, 태그 토너먼트? 뭐시기, 태그포스인가 뭔가, 그거 해봤는데, 한글판이 있어요, 그게? 저는 없던데? 찾아봐도 없던데? 아무리 찾아봐도 없어가지고, 외국판 한번 깔았거든요, 영어판? 영어판 한번 깔았는데, 이해를 못하겠더라고요.
저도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저거 한글 패치가 있는 것 같긴 한데 한글 패치를 어디서 봤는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안 하고 있습니다 그거. 야, 거의 다 뵀다. 아이씨. 잠깐만. 아, 여기 있네. 아, 비 온다. 모바일 링크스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그거는 이제 또 게임 방송하려면은 미뮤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는지 몰라가지고 그것도 어디서 봤는지도 몰라가지고 안 했습니다 그거는. 좋았어, 좋았어. 오우, 야야야. 왜 걸로 넘어지니? 왜 아래 넘을 줄 알았는데. 그런데 듀얼링크스 별로던데? 이거 외국인이 더빙한 게 너무 어색해요. 별로였어요, 외국인 더빙은. 약간 좀 저랑은 안 맞는 그런 스타일이었어요, 외국인 더빙. 자, 이제 이거면 될 것 같은데? 이거면 이제 완성하겠네. 이제 앞으로 한 번만 더 갔다 오면 완성하겠네. 이거 갔다 오고. 룰루랄라, 룰루랄라. 집 짓는다, 집 짓는다. 와, 집 거의 다 지었다. 오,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집 거의 다 지었어. 자, 넣고. 거의 다 지었다, 거의 다 지었다. 넣고. 자, 66개. 자, 앞으로 20개, 20개. 앞으로 20개. 앞으로 20개 나왔다. 뭐지, 저거? 저거 왜 있지, 여기? 이거 왜 있지? 아, 그래. 옆집 방향으로 하면은. 애 실종됐는데 제가 구하러 갈 필요가 있나? 이게? 전 안 구하러 갈 건데? 나 혼자 살면 되지. 애가 뭐 알아서 살겠지. 꼭 구해야 돼? 애가 알아서 살겠죠, 뭐. 아빠도 이렇게 알아서 살고 있는데, 어? 아빠 꼭 구하러 가야 돼? 제가 아닌 이상 살릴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자기 살기도 지금 바빠 죽겠는데 지금 <laughs> 아빠인 내가 살기가 바빠 죽겠는데 지금, 어? 어떻게 아들을 구하러 갑니까? 엔딩이요? 엔딩이 있어? 엔딩이 있으면 뭐. 그런데 엔딩 안 볼 것 같은데? <laughs> 엔딩 보겠나? 아, 저 닮았으면은, 식인종이랑 쎄쎄하면서 잘 놀았지. 카드게임 했을 거야. 나 닮아가지고. 제가 비행기에서 걔 주머니에다 쑤셔 넣었거든요. 유형카드. 아빠 없을 때 좀 이걸로 좀 혼자서 놀라고. 그래서 아마 지금쯤이면은 식인종이랑 같이 룰 가르치면서 유형하고 있을 겁니다. 아들이 날 먹으러 온다. 그러면은 진짜 내가 대가리 그냥 찍어버릴 거야, 진짜. 내 아들이든 모두 상관 안 해. 날 공격하는 놈들은 모두 찍어버릴 거야. 진짜로. 날 공격하는 놈들은 모두 다 찍어버릴 거야. 다 없애버릴 거야, 날 공격하면은. 뭐야, 이거 안 돼, 이제? 가자. 날 공격한다. 아들이고 뭐고 뭐. 없어, 그런 거. 아들이 날 공격하면 당연히 때려 눕혀야지. 정의구현을 해줘야지. 아빠 공격하면 안 된다고. 자, 앞으로 이제 얼마 안 남았어, 진짜. 야, 이틀 걸려서 이거를 완성하네. 자, 앞으로 7개. 앞으로 7개. 나 닮았으면은 벌써 이 섬에서 세계 제패했지. 이 섬에서 세계 제패했지. 날 닮았다면. 자, 룰루랄라. 오, 좋았어. 6개. 6개. 하나, 하나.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야, 딱 맞췄네. 딱 맞췄습니다, 딱. 아마 지금쯤이면 농락하고 있겠지. 나 닮았으면은 애들. 얘가 나 닮았으면은 아마 지금쯤이면은, 어? 뭐냐, 사기치면서 잘 살 거야, 지금. 사기래. 아, 사기는 아니지. 내가 사기친 적이 없지. 아무튼 저 닮았으면 아마 잘 살고 있을 겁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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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좋았어. 자, 여기다 불 붙이고. 근데 여기 왜 불이 흐르냐? 비 오니, 지금?
깜짝 놀랐네, 씨. 지금 비 오네. 아, 씨. 야, 좋다. 와, 좋다, 좋다, 좋다. 오, 좋아, 좋아, 좋아. 일단 저장하고. 자, 저장하고. 야, 경치 끝내줍니다. 경치 끝내줘요. 와. 일단은, 다이빙을 하려면은, 일단은, 아이템 좀 버리자. 아이템을 버려야 돼, 이거. 자, 못 버리나, 이거? 잠깐만. 이게 다이빙을 하는 순간, 이거 아이템 다 사라지잖아, 이거. 일단 저장했으니까 뭐, 다이빙 하고 나서 뒤지면은, 로드합시다. 하, 이거 꼭 해야 됩니까? <laughs> 꼭 해야 돼? 꼭 이렇게 고통을 줘야 돼? 얘한테? 얘한테 이런 고통을 줘야 되는 거야, 진짜? 하. 아, 잠깐만, 불탄다. 아씨. 와, 이거 진짜 고통을 줘야 돼, 얘한테? 자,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잠깐만, 잠깐만. 야, 왜 가, 왜 가, 왜 가, 왜 가. 아직이야, 아직이야. 제발, 제발, 제발. 자, 갑니다. 자. 하, 이거를 꼭 줘야 됩니까? 진짜로? 자, 간다, 간다. 좋았어. 아, 도약을 해야 돼, 도약을. 뛰어서 점프해야지. 뛰어서 점프 되지? 오, 됐다, 됐다, 됐다. 자, 간다, 간다. 자, 나는 자연인이다! 오, 살았다, 살았다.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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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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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어떻게 올라가, 그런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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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와, 죽는 줄 알았어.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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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런데 이거 뭐야? 오, 배다. 배야? 오, 오, 배야, 배. 오, 신세계다, 신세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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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밧줄, 밧줄, 밧줄. 뭐야, 이거, 밧줄. 뭐야, 밧줄 하나밖에 없어? 아, 씨. 야, 다시 올라가야 돼. 빨리 올라가자. 새야, 안녕, 안녕. 잠깐만. 아이씨, 못 잡았어. 뗏목이라뇨. 아직은, 지금, 아직 원시인 수준입니다. 원시인 수준, 지금. 있는 거라고는 지금 도끼 하나뿐입니다. 도끼 하나. 그런데 어떻게 뗏목을 만듭니까? 뗏목 만들려면 밧줄 10개인데.
일단 집에 돌아가서 자야 돼. 한숨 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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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자. 자, 집이 있고. 지금 집까지 만들었으니까 뭐 이제 생존만 남았네. 딴 거 필요 없고. 뭐야, 이거 왜 여기 있어? 오, 이거 왜 여기 있냐? 신기하네. 잠깐만, 떨어질 것 같아. 그냥 이것만 들고 가자. <laughs> 안 돼요. 큰일 나. 자, 당연히 공복으로 못 자죠. 그럼 나 지금 먹을 게 없는데? 그러고 보니 이 주변에 왜 생물이 없냐? <laughs> 생각해보니까 이 주변에 왜 생물이 없어? 이 주변에 왜 생물이 없어, 생물이. 어떡하지? 이 주변에 생물이 아예 없는데? 생물이 진짜 없어. 에이, 어떻게 사람을 야식으로 먹습니까? 아무리 제가 배가 굶주리고 그렇다 쳐도, 물론 제가 죽을 것 같으면 먹겠지만, 솔직히 먹고 살아야지, 사람이. 잘 먹고 살아야 되긴 하는데, 일단은,